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지금 통신사 해킹으로 인한 문제가 난리가 났는데요. 유심 무상교체를 지원하겠다고 하고 있지만 유심 대란으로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지면서 SK 대리점에 방문을 해도 허탕을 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유심을 교체하고 유심보호 서비스를 신청하고 명의도용 서비스를 신청하고 해킹 관련 설정을 모두 켜두고 이런 설정들 전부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해킹이나 피싱에 대비하는 방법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같은 혼란을 틈타서 보이스피싱범들이 노리고 이걸 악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자로 이번 해킹 사건과 관련된 것처럼 내용을 꾸며 유심보호 신청을 해야 한다며 URL 주소를 클릭하도록 유도하거나 또는 해킹 방지나 유심보호를 위해 휴대전화를 껐다 켜라는 등 여러가지 내용의 피싱 문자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SK 대리점에서나 정부에서는 절대 문자로 URL 주소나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며 전원을 껐다 켜라고 하는 등의 내용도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은 모든 문자를 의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절대로 문자로 발생되는 URL 주소를 클릭하지 말아야 하고요. 두 번째는 유심 교체를 할 때까지 당분간 전원은 끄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전원을 껐다 켜는 그 짧은 순간에 내 스마트폰을 통제할 수 있다고 하니까 조그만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당장 이 두 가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SNS에 유심 비밀번호를 설정하라고 하는 내용 등이 있는데요. 유심 비밀번호 설정은 내 유심의 비밀번호를 잠금으로써 복제 및 해킹을 예방할 수 있는 설정이지만 지금처럼 이미 보관 중인 서버가 해킹된 지금 상황에서는 비밀번호 설정이 크게 필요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유심 비밀번호 설정으로 자칫 휴대폰이 잠겨버리면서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못해 난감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미 내 데이터가 전부 넘어간 상황이라면 굳이 예방책이 될 수 없으며 괜히 따라했다가 휴대전화가 잠겨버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해킹 사건과 관련하여 가장 안전한 방법이 유심 변경이라고는 하지만 유심 대란으로 당분간 교체하기는 어려울 듯 하기 때문에 그나마 유심보호 서비스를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유심보호 서비스를 신청을 하고 만약 사고가 발생한다면 SK에서 100% 보상을 해준다고 하니까 지금 당장 유심보호 서비스라도 가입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 방법은 우선 통신사 앱으로 들어가셔서 상단 검색창에 유심보호를 검색해 줍니다. 그럼 유심보호 서비스 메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유심보호 서비스를 클릭해서 들어가시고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유심보호 서비스 즉시 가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